스탠바이, 레디, 액션, 큐! 네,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 캐스트 김 기자입니다. 지금 여러분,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신의 한수의 신혜식 대표와 박창훈 기자가 사망했다고 소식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참 이게 어떤 일입니까? 아무튼간에 지금 바로 우리 빵대 특파원, 나가있는 특파원 빵대 기자님으로 기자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빵대 특파원 나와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예, 안녕하십니까. 빵대 기자입니다. 지금 신혜식 대표와 지금 박창훈 기자가 뒤져버렸습니다. 왜 뒤졌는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무슨 기자회견을 한답니다. 그 동석자 A 변호사, 김규리 변호사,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석자 A 김규리 변호사께서 기자회견을 한답니다. 막 난리야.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이제 나옵니다. 나옵니다. 김규리 변호사 나옵니다. 나와. 이제. 예, 안녕하세요. 김규리 변호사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무슨? 저는 원래가 모르겠어요. 그냥 뒤져버렸고요. 신의 한수 박창훈 기자와 신혜식 대표가 죽은 기념으로 제가 빤스타킹 쇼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사람들 와! 예, 자, 여러분, 기념으로 이제 신혜식 대표와 박창훈 기자가 죽은 기념으로 팬티스타킹 쇼를 한답니다, 여러분. 자, 야, 보십시오, 보십시오. 오, 오, 오야, 레이싱걸, 블루 빤스타킹, 오야, 똥코 팬티고, 오야, 오야, 샤샤, very very good. 어우, 할렐루야. 야, 씨발, 박창훈 병신 새끼야. 왜 뒤져버리면 어떡하냐. 어? 내 발가락 빨고 죽어야지. 죽을라면 신혜식 대표 병신 새끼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제가 대한민국 변호사에서, 대한민국 변호사에 제가 제일로 아름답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와, 되게 아름답습니다. 한 번 더 해주세요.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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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 우후, 우, 우, 오야.
블루 레이싱걸 빤스타킹. Oh yeah. 셔리 셔리 very very good. 어우 할렐루야. 카! 예, 감사합니다. 예, 오야스 빵 됐습니다. 하도 말이 많고 탈이 많아서 제가 영화로 찍었을 뿐이니까 너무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예. 뭐냐, 그 똥꼬팬티 쇼는 야네가 삭제시켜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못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예. 또 좋은 영상 있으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팬티 스타킹 쇼 한번 하고 내리겠습니다.
Oh yeah. 파란색 블루 팬티 스타킹. Oh yeah. 셔리 셔리 very very good. Oh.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